안녕하세요. 미래를 여는 책 읽기 이은주.
김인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최성애 박사님의 행복수업 부부 특집 두 번째 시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주변을 보면 행복한 부부가 있는가 하면 서로 상처를 주는 불행한 부부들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과연 이들의 차, 이런 부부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네.
뭘까요?
김쌤, 부부싸움 하세요?
네. 하죠. 자주 해요.
<laughs> 자주 하세요? 네.
네, 그래도 하죠. 하다 보면 의견 차이도 있고, 뭐 이런, 뭐 애들 문제도 있, 문제도 있고, 뭐 이제 집안 이제 갑자기 없던 뭐 행사 있다가 준비하다가 좀 그런 의견 트러블 같은 거에 있어서 좀 트, 그니까요.
어. 네, 어떤 걸로 부부싸움? 애들 문제, 그치? 맞아요. 네. 네. 왜 미리 말을 안 해주지?
딱 당해서 내일인데 가야 한다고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하지?
어, 어, 어.
막 그런 적도 있고 막 그런 것 같아요. 네네.
네, 뭐 대출에 대한 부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일상생활 하면서 부부싸움을 하잖아요.
음, 네네. 네. 네.
근데 행복한 부부, 불행한 부부 모두 부부싸움을 합니다.
네, 그죠. 부부싸움 하죠.
네.
네네.
근데 중요한 건요, 이 부부싸움의 목적이 달라요. 예, 예.
아, 어떤 목적이 있나요?
행복한 부부가 부부싸움을 하는 이유는요, 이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한 목적을 갖고 있고요.
음. 음. 음.
불행한 부부들이 부부싸움을 하는 그 목적은 누가 잘잘못을 했는지 가려내기 위한 거예요.
음.
어.
어, 예, 그럼.
너 때문에, 당신 때문에. 막 이렇게 잘잘못을 가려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어, 그러다 보니까 감정적으로 싸움을 하게 되고 서로에게 사, 그 상처를 주는 경우들이 되게 많죠.
음.
네.
네. 그, 이혼한 부부들의 이혼 이유를 들어보면 보통 이유가 성격 차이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네. 그쵸. 연예인들 성격 차이.
이제 성격 차이로 많이 헤어졌다고 하는데, 이런 부부, 이혼하는 부부들의 부정적인 이런 싸움 방식 때문에 더 심한 것 같고요.
<laughs> 네. 음. 음. 네.
그 이혼으로 가는 네 가지 지름길을 여기에서 책에서 알려주고 있는데요.
음. 맞습니다.
비난, 방어, 경멸, 담쌓기, 이 네 가지가 이혼으로 가는 <laughs> 지름길이라고 합니다.
비난, 방어, 경멸, 담사, 지름길. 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행하는 부부들이 한 구십사 퍼센트가 이혼을 했다고 해요.
음, 네.
네.
우리 보통 이렇게 주말에 남편 보면서 당신 맨날 소파에 누워있어? 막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나, 어, 그쵸.
어, <laughs> 맞아. 네.
아니면, 아, 당신 항상 그렇지 뭐. 뭐 결혼 기념일 한 번이라도 챙긴 적 있어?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음, 그, 그쵸, 그쵸.
예. 이게 바로 비난의 말이에요.
아, 그러네.
비난은, 예, 어떠한 의미냐면 상대방을 성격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고 이제 하는 뉘앙스가 풍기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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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어, 내가 마-, 쓰는 말 중에서 맨날, 한 번도, 절대, 항상, 하나도라는 부사가 들어가면 내가 의도하지도 않았지만 그 부사들 때문에 그 말 전체가 비난의 느낌이 상대방에게 전해요.
음, 아, 음, 음. 진짜 딱 드네요. 그런 말을 들으니까 더.
네. 어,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그 어떤 상대방에게 기분 나쁘게 들리기 때문에 비난의 말이 되는 거죠.
음, 아, 네.
예.
일반적으로 남편보다 아내들이 더 비난의 말을 더 많이 한다고 하- 해요.
오,
왜냐하면 남편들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오랜 무관심으로 아내하고 담 쌓는 <laughs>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 아내들은 이런 가- 격한 감정들로 비난을 남편들에게 쏟아붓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아예 말을 안 하죠? 네, 맞습니다.
네.
예. 자, 이렇게 비난을 받으면 상대방은 어떨까요? 날 공격한다고 생각하니까, 어, 자연스럽게 방어하겠죠.
그러니까 방어를 해야죠. 이제 방어가 되는 거죠.
예.
네네.
그래서 내가 맨날 혼자 누워 있었어.
언제 그래서 막 그러니까 예, 네.
<laughs> 뭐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누구 때문에 담배를 피우는데 뭐 이런다든지.
음, 근데 어 그러네요.
예, 그래서 뭔가 이렇게 공격을 받으면 나는 어, 그런 사람이 아니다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이제 방어를 하게 되는데, 네.
음, 음.
그 부분들이 이제 두 번째 해당되는 방어에 해당되는 거죠.
방어, 아 방어, 네.
예, 그래서 방어의 핵심은 상대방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어떤 기본적인 본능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예.
음, 네. 우리 저희 평소에 카드값이 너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뭘 하는데 이렇게 계속 긁는다고 하면 또 아내 같은 경우도 나만 그랬나?
예. 어.
막 하면서 서로 <laughs> 네.
술값 썼잖아. 술값 얼마 썼어?
서로 하, 이야기를 하다 보면 십 년 전 이야기. 그러면 엊그제 했던 얘기를 해야 하는데 당장 이 오늘 일로 하는 게 아니라 뭐 십 년 전 자기 친구는 어땠는데 우- 자- 당신네 가족은 어떠고 이런 음, 다양한 주변 이야기까지 이 번지게 됩니다.
그치. 음. 어, 맞아. 음, 번지죠. 맞아요.
네.
예. 그래서 대부분의 부부싸움은 이렇게 비난하고 공격하고, 비난하고 공격하고, 이런 이제 방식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게 되는 거고요.
아우, 음,
그러다 보면 감정도 상하게 되고, 예, 그냥 기분 나빠서 말도 안 하게 되고, 예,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음. 그죠. 감정 상하죠. 안 하게 되고.
예. 자, 그러다 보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경멸의 상황까지 벌어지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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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경멸은 관계에서 가장, 어, 좋지 않은 독에 해당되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예.
네네.
그래서, 어, 어떤 부부 경우에는 남편이 항상 하는 말이에요. 돌대가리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그래요.
너무 충격적이다.
예. 근데 이제 본인은 그 말을 농담 삼아서 그냥 부부 사이에 재미 삼아서 하는 건데 그 말을 듣는 상대방 굉장히 큰 상처를 받는 거죠.
네,
예.
그쵸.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거는 자신보다 상대방을 낮게 생각하거나 아니면은 주제 파악이나 해 라는 이런 말도 하잖아요.
음, 아, 네네네네. 예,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뭐, 어, 그래 잘난 척 하기는 뭐 이런 말도 하고, 특히 부부싸움 하다 그 끝에 이렇게 강한 이제 그런 감정 상황이 되면 뭐라고 하세요?
그러네요. 아, 아, 아. 음, 음, 그죠.
내가 당신하고 말하고 있는 내가, 어? 내가 잘못됐지 이러면서 딱 가잖아요.
음, 음. 맞아요.
어, 이렇게 되면 예, 진짜 상대방에게 정말 나는 당신하고 급이 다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굉장히 큰 상처를 주는 것인데 이게 바로 경멸이라고 합니다.
문 닫고 가버려. 아, 음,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런가 하면 또 담쌓기도 있어요. 이 담쌓기는 뭐냐면 이제 상대방한테 이제 말을 해도 대답도 안 해.
네. 그치.
눈도 안 맞춰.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지.
예, 눈도 안 맞춰.
<laughs>
그리고 요즘 부부들이 왜 각방 쓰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쵸. 많이 있어요.
예,
근데 애들이 육아 문제 때문에 각방 쓰는 친구들도 제 주변에 되게 많거든요.
맞아. 예, 예.
네.
그리고 남편 수면 이게 문제 때문에 서로 이렇게 안 맞아서 따로 이렇게 각방 쓰시는 분도 계신데 이게 지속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담쌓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 예, 문제 때문에. 맞아요. 음. 아.
예. 그래서 그분들은 뭐라고 하시냐면 우리 안 싸워요! 막 이렇게 이야기하시거든요.
그쵸. 근데 만날 일이 없으니까 별로 그러겠다, 더.
근데 예. 근데 안 싸우는 게 이게 싸우는 부부보다 더 나쁜 거예요, 담쌓기가.
그러네요.
왜냐하면 싸움을 하면서도 어떤 목적이 좋은 목적으로 가게 되면 차라리 싸우면서 서로 오해를 풀 수가 있는데 담쌓기는 뭐냐?
음, 음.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나는 나대로. 무관심이네.
예, 맞아요.
어떻게 보면 완전 무관심이네요.
예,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이게 점점 감정은 깊은 상태에서 서로 뭔가 해소할 수 있는 기회조차 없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점점 담쌓기가 되면서 나중에는 급기야 서로가 그냥 각자 생활이 편해지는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음, 아, 음, 네.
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행복한 부부와 불행한 부부의 차이점은 이거 부정적인 싸움 방식에 있었네요.
네,
무엇보다 부정적인 감정의 가장 큰 피해자는 자녀들이잖아요. 네, 이 이혼으로 가는 네 가지 <laughs> 특징, 비난, 방어, 경멸, 담쌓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부정적인 싸움 방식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담쌓기. 네. 네.
네.
네. 저 미책 부부 대- 대화법 이제 세 번째 내용은요. 그럼 과연 행복한 부부들은 어떻게 대화하는지 궁금하시죠?
아, 그쵸. 네. 다음 시간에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